독일 끝난 거 아니냐 그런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디지털이 우리 오이시디 전자정부 조사하면 독일이 거의 꼴찌입니다. 자, 그만큼 디지털이 뒤처졌고 대표 산업인 자동차가 휘청거리니까 비야디 전기차하고 폭스바겐 전기차가 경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의 나라 독일이 전기차 전환에 뒤처졌잖아요. 진짜 체면이 구겼죠. 반갑습니다. 대구대학교에서 국제정치, 국제정치경제를 가르치는 안병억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유럽을 중심으로 국제 이슈를 분석하는 주간 팟캐스트 안쌤의 유로톡입니다. 구독자라면서 조금만 구독해 주시면 이제 천 명이 넘을 거로 생각합니다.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이잖아요. 그래서 독일 경제는 팔십 퍼센트를 무역에 의존합니다. 우리나라가 소규모 개방경제라서 칠십 퍼센트인데요. 그만큼 독일은 수출 대국이거든요. 그래서 제조업 강국이기 때문에 러시아로부터 해저 파이프라인 한 천오백 킬로미터 끌어와서 한 백 미터 해저에 해저 파이프라인을 받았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전쟁이 나면서 그해 말까지 러시아산 천연가스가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엘엔지로 전환했지만 원자재가 되는 가스 가격이 최소한 두세 배 올랐죠. 가스 가격이 고공행진했고 중국과의 교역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지만 무역 적자거든요. 그러니까 독일은 미국에 대해서 대규모 흑자, 중국에 대해서 대규모 적자입니다. 예를 들면 아까 그 독일이 왜 이렇게 경제가 많이 안 좋냐 할 때 이제 단기적으로는 전쟁이잖아요. 제가 여기서 이제 강조한 게 국제 경쟁력이 지속해서 하락했다는 게 인프라, 전국에 한 사천 개 다리 보수해야 된다. 돈이 없다. 정부가 돈 안 벌기 때문에. 그다음에 디지털이 우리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선진국 경제클럽이잖아요. 서른 개가 넘는 회원국인데 인터넷 전자정부 조사하면 독일이 거의 꼴찌입니다. 삼십이 위입니다. 우리나라는 톱쓰리 안에 항상 듭니다. 자, 그만큼 디지털이 뒤처졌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 따라 노동력 부족한데 난민 많이 받아서 노동이민은 조금 받는 어려움이 있었고, 이제 중장기적 원인이 다 겹친 거죠. 그런 복합적인 원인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은 선방을 해가지고 일 퍼센트 정도 성장이 좀 더 했지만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마이너스였고요. 올해는 잘하면 플러스로 전환한다. 그 이유가 독일이 균형 재정을 풀어서 일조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오백조 원, 우리 이 년 반 예산 정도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억 유로는 인프라 투자, 오천억 유로는 국방비 증액이거든요. 이게 빨리 집행되면 이천이십오 년은 플러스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일 퍼센트 상반 정도의 성장. 자, 이제 독일 경제가 EU 스물일곱 개 경제의 이십 퍼센트, 스무 개 유로존의 사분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독일 경제가 일 퍼센트 정도 성장하면 이유나 유로존 경제도 일 퍼센트 상반대로 올라섭니다. 자, 그만큼 독일 경제 성장은 EU 경제의 성장에도 크게 기여하는 것이죠.
선진 칠 개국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노동력 감소가 제일 높은 나라가 독일인데요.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삼 년과 비교해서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구 년 노동 가능 인구가 얼마나 증가하느냐 줄어드냐 한번 보면은요. 자, 미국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이밖에 안 되는데 독일이 마이너스 영 점 육육입니다. 영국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자, 독일 인구가 팔천삼백만, 팔천사백만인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 난민이 백만 명 넘게 들어왔고 이천십오 년 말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있을 때 시리아 내전 이런 것 때문에 그때도 난민 신사가 백만 명 넘게 와서 지금 독일에 정착한 난민이 삼백만 명이 넘습니다. 근데 난민은 일반 예를 들면 노동이민하고 대비해서 어떤 게 좀 어려움이 있냐면 난민은 들어와서 정착하고 노동시장 진입하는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바람직한 것은 우리가 필요한 인력을 노동이민으로 받아들여서 바로 쓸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있는데 독일은 이제 전쟁의 업보나 유럽 최대의 경제대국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난민을 삼백만 명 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구시 인구가 이백삼십만 명, 사십만 명이거든요. 대구시 인구보다 많은 난민을 받아서 극우정당이라는 건 독일 대안당 세력 급등하는데 상당히 큰 원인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독일이 이런 노동력 급격한 감소를 보충하려면 예를 들면 독일에서 아이티 기업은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티 기업 숙련 기술력, 시민권 아주 단축하는 그런 제도를 많이 도입했는데요. 제가 아는 사람이 베를린에 거주하면서 그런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엠지세대 중에서도 언어 때문에 조금 어렵지만 독일 이민, 기술 이민 같은 건 꽤 많이 문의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티나 우주항공 쪽 인력은 상당히 많이 필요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이 니더작센주 볼프스부르크가 이제 본부고요. 그 공장이 팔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인력 감축한다고 하다가 작년에 노사협상에서 이제 몇 년 감축 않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예를 들면 비야디 전기차하고 폭스바겐 전기차가 경쟁이 안 됩니다. 비야디가 보조금도 받았고 공정을 혁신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싸거든요. 독일에서도 렌터카 시장에서 비야디 전기차를 법인이 많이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의 나라 독일이 진짜 체면이 구겼죠. 전기차 전환에 뒤처졌잖아요. 그래서 인력 이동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일 년 동안 쭉 보면 자동차하고 자동차 부품 업체에서 만 명 정도 인력이 빠져나갔고요. 금속 제조업 중심이니까 이만 명 넘게 인력이 빠져나갔어요. 아이티 쪽은 이만 명 넘게 채용을 했고요. 기술하고 연구 서비스, 우주항공도 거의 만 명 넘게 채용을 했습니다. 자, 인력 재이동이 쭉 이루어지고 있고요. 독일이 제조업 강국이어서 지디피 대비 한 십구 퍼센트 가까이가 제조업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십사 퍼센트 조금 넘고 있고요. 자, 그만큼 독일이 제조업 강국인데 아이티하고 제조업 기반이 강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농기계, 산업용 기계를 만드는 기업이 방산으로 바로 전환이 됩니다. 왜냐하면 영하 사십 도, 오십 도에서도 작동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들었거든요. 방산으로 전환은 쉽습니다. 도이치라고 하는 그런 농기계, 특수기계 만들었던 업체인데 엔진, 방산 비중이 전혀 없다가 한 일, 이 년 사이에 한 이 퍼센트 정도 방산 비중을 했고요. 화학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충제 만들던 회사가 살충제에 들어가는 뭐 니트로구아닌이라는 게 폭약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럽연합 미국에서 일억 달러 이상, 그러니까 천오백억 원 이상 지원을 받아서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에 들어가는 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독일에서는 그런 전쟁의 여파 때문에 웬만한 중견기업도 방산 쪽은 진출을 안 했었는데 방산기업을 빼고 제조업이 어려우니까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 조금씩 방산 쪽도 진출하고 있어요. 국내에서는 독일 끝난 거 아니냐 그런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이제 대표 산업인 자동차가 휘청거리니까. 제가 이런 자료를 찾다 보면 그게 아니다. 독일을 너무 우습게 보지 마라. 자, 이렇게 이제 오히려 아이티 쪽하고 우주항공, 그 다음에 연구기술 서비스는 인력 부족한 상황입니다. 독일 경제 규모가 EU 스물일곱 개 나라의 이십 퍼센트, 스무 개 유로존의 사분의 일이거든요. 독일이 이제 최대 예산을 부담하고 EU, 그 대신에 독일은 시장을 얻었고, 그래서 예를 들면 독일하고 프랑스가 먼저 정상회담을 해서 유럽연합의 큰 갈등이나 쟁점, 어젠다를 이러이런 식으로 타협을 하자 해서 다른 회원국하고 비공식 협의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회원국들은 조금 배제돼서 불만이 있었지만 독일이나 프랑스가 하는 게 유럽 통합에 도움이 되고 자기들한테 손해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안건을 통과시켜 이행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그린딜 같은 경우도 독일 쪽에서 상당히 먼저 의제를 제시했고, 그런 식으로 보면 예를 들면 영국에서는 비판적으로 볼 때 독일하고 프랑스가 너무 유럽 통합을 좌지우지한다, 나 기분 나빠, 이런 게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런데 결과를 놓고 생각해 보면 독일하고 프랑스가 주도하지만 네덜란드나 아니면 다른 나라하고도 이제 긴밀한 조율을 통해서 같이 합류시켜서 통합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쭉 이끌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좀 긍정적인 면이 좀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독일 경제를 빼고는 유럽 경제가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때문에. 독일 헌법을 기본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재정 관련 법이 아니라 헌법에 정부 예산 사실상 균형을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블랙 제로라는 말을 씁니다. 흑자 제로. 그러니까 유럽연합 회원국들이 불만이 많은 거예요. 최대 경제제국이 돈을 안 푸니까. 그러다가 올 삼월 말에 헌법을 개정해서 돈을 풀어서 일조 유로를 풀고 오천억 유로는 인프라, 오천억 유로는 국방비 증액. 자, 이렇게 돼서 독일이 국방비를 더 많이 투자하니까 이제 무기도 많이 생산하고 폴란드에 공장도 짓고 인프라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수입해야 되는, 그래서 이제 유럽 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차 전지 중국 씨에이티엘이 거의 시장 점유율 일 위일 겁니다. 그게 원래는 미국 기술이었었는데요. 중국에서 그 기술 사다가 상용화해서 규모의 경제를 키운 거거든요. 예를 들면 독일도 지금 전기차에서 중국을 앞선다는 건 어렵고, 올해 처음으로 중국산 전기차가 테슬라보다 더 많이 판매됩니다. 작년은 엇비슷 했는데요. 올해는 중국산 비야디하고 샤오미 전기차 판 게 테슬라를 앞섭니다. 그래서 이제 EU 쪽에서 합리적 대안이 뭐냐면 우리가 중국산 전기 배터리 기술을 받는 대신에 중국한테 투자하게 하자, 기술 이전 그런 식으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 독일이 황금 구속복이라는 균형재정 족쇄를 풀어서 일조 유로를 투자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최소한 내년부터는 경제가 일 퍼센트 이내로 성장을 하고요. 그럼 유럽연합 EU 경제도 일 퍼센트 상반대 정도 성장할 테고, 그걸 기화로 유럽산 방산업체나 다른 그 파급 효과가 있잖아요. 연쇄 산업에서 이런 쪽으로 하니까 유럽 경제가 조금씩 나아질 텐데, 이제 관건은 중장기 경쟁력 강화에서 디지털 경제 쪽을 좀 강화해야 되는데, 또 다행스럽게 아이티 쪽하고 우주항공 이런 쪽이 조금 독일이 인력을 부족하지만 자동차 인력을 이제 전환 배치 이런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런 쪽을 좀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한 이, 삼 년 동안 독일 경제가 너무 안 좋았는데요. 그래도 때마침 올해 삼월 말에 균형재정 폐기를 하고서 있는 돈을 많이 풀었지만 그래도 독일 정부의 지디피 대비 재정 적자가 유럽의 회원국 중에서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예를 들면 프랑스는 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지디피 대비 재정 적자가. 하지만 독일은 이 돈을 풀어도 팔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상당히 재정을 잘 관리했기 때문에 독일이 일조 유로를 풀어도 유럽 경제에 많이 도움이 되고 플러스가 훨씬 많다. 그리고 유럽 경제가 이거를 계기로 해서 디지털 경제 쪽으로 조금씩 전환하면 분명히 조금씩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독일하고 우리하고 공통점이 많습니다. 제조업 강국이고요. 경제 전체 규모에서 무역에 의존한 비중이 꽤 높습니다. 그만큼 독일하고 우리는 세계화가 잘 진전이 돼야 경제에도 성장하는 그런 측면이 강했고, 독일이 이제 유럽이나 이유의 최대 경제 대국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독일하고 협력할 분야가 상당히 많고요. 특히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면 독일은 아이티 인력이 상당히 부족하다. 그다음에 우주항공하고 연구 서비스, 그래서 엠지 세대 중에 이런 쪽 경쟁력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영어권을 먼저 우선하겠지만 독일도 한번 취업의 문을 두드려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독일이 좋은 점은 독일에서 예를 들면 시민권을 딴다, 오 년 근무해서. 그러면 나머지 스물여섯 개 EU 회원국으로 자유이동이 가능합니다. 파이어족 얘기하죠. 재정적 독립성을 갖춰서 일찍 퇴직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젊다면 십 년 동안 아이티 분야 열심히 해서 한 십억 원 벌어서 지중해에 있는 사이프러스나 키프로스나 몰타 가서 은퇴하면 됩니다. 자, 이런 것처럼 유럽이라면 단일 시장이기 때문에 한 회원국의 시민권을 따면 나머지 스물여섯 개 회원국에 마음대로 정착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제 출연을 듣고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취업의 눈을 한번 좀 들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